손오공에서 나온 동명의 완구 터닝 메카드를 바탕으로 초이라 컨텐츠 컴퍼니가 제작한 한국의 애니메이션 시리즈 중 TV판 제1기로 한때 대한민국의 아이들 사이에서 엄청난 선풍적인 열풍을 일으킨 애니메이션이자 이로 인해 장난감도 잘 팔리게 되는 계기가 되며 인기가 많아졌죠. 방영 이전에는 이전 작인 최강 탑블레이트의 표절 시비 등으로 평가가 좋지 않아서 우려가 있었고 슈팅 바쿠간의 표절이라는 얘기가 나오긴 했었고, 하지만 터닝 메카드는 바쿠간의 영향을 받았을 정도지 아예 무단 도용해서 표절한 것과는 거리가 멀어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진 않았죠. 그리고 초반의 우려와는 달리 방영 이후 큰 인기를 얻으며 2015년 상반기 한해겔 최고의 인기 애니로 등극했으며 전략적 카드 배틀보다는 액션 카드 배틀이라는 점을 강조했고 주인공마다 다양한 개성을 가졌다는 부분에서 호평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족 보행형 로봇으로 변신하는 기차라는 소재가 일본 애니메이션인 초특급 히카리안과 중일합작 애니메이션인 트레인 히어로와도 비슷하며 전체적으로 캐릭터 느낌이 칼을 생각나게 하죠. 그에 반해 스토리 자체는 상당히 무겁고 진지한 편이라고 합니다. 라이트 노벨 슈발체스마켄을 원작으로 하는 애니메이션으로 1화에서의 평가는 게임판과 작화가 이질적이라는 평가가 많은 가운데 그래도 작가 수준이 마부러브, 얼터너티브 토탈 이클립스 애니판처럼 대놓고 막장은 아니라는 평으로 좀 더 지켜보자는 의견이 많죠. 이 와중에도 1화가 끝난 뒤 엔딩 작가는 상당히 힘을 실어서 그런지 괜찮은 퀄리티를 보여주었습니다. 작중 배경이 독일이다 보니 등장인물들이 독일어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투바인이 최초 제작한 공룡 로봇물로 3년간의 기획 제작 기간이 있었고 주인공 렉스의 유쾌한 성격도 있어서 코믹한 분위기가 강하지만 작품은 왕도를 걷는 전개를 보여주죠. 그리고 영리하게 만들어진 작품인 게 메카 액션의 핵심을 다이노 디스크, 갤럭시 스톤과 무기에 두어 로봇을 많이 늘리지 않고 스토리와 마케팅을 잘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어린이를 주 시청자로 노린 밝고 명랑한 코미디 로봇물답게 등장인물들의 행동이 크게 과장되어 있으며 감정의 기복도 꽤 큰 편으로 특히나 주인공 렉스가 그러한 편이죠. 얼핏 그저 유치하기만 한 아동용 애니로 생각할 수 있지만 정말 상세하게 잘 뜯어보면 무거운 에피소드도 있는 편이며 그리고 시즌4에 들어서면서 본격적으로 스토리가 serious해지기 시작하죠. 완구 업체인 영실업에서 기획하고 애니메이션 제작사인 팝콘 픽처스가 제작한 한국 애니메이션으로 2017년 2월 27일 대교 어린이 TV에서 첫 방송을 시작했죠. 그리고 본작의 주역 메카인 카이만의 비스트 모드가 백수전대 가오레인저에서 등장하는 가오리게이터와 형태가 거의 유사하다는 지적이 있었죠. 뽀롱뽀롱 뽀로로의 제작사로 잘 알려져 있는 오콘에서 대한민국 경찰청과 공동 기획으로 제작한 3D 애니메이션 시리즈로 2017년 8월 18일 KBS2에서 특선 만화로 파일럿 방영했으며 9월 14일부터 매주 목요일 5시에 정규 에피소드가 방영하였죠. 한국 경찰을 상징하는 포돌이, 포순이와 함께 변신 경찰 로봇 토이캅 대원들이 주인공으로 활약하며 장난감 세계에서 발생하는 각종 사건 사고를 힘을 합쳐 해결해 나간다는 내용이죠. 스튜디오 버튼에서 제작한 자동차에서 공룡에서 로봇으로 변신하는 로봇물로 에피소드는 총 52화인데 시즌1은 30회, 시즌2인 쥬라킹은 22회로 에피소드 화수를 시즌 제로 이어서 방영되었죠. 줄거리를 알아보자면 6500만 년 전 5대의 쥬라기 캅스는 지구를 침략한 데스바리안을 달에 봉인하고 현재는 지구 곳곳에 탈것의 형태로 숨어 지내고 있는데, 다이노 마스터이자 지구의 분신인 주간장은 새로운 후계자를 찾던 어느 날 순수한 영혼을 가진 소년 공찬을 보자마자 최고의 적임자임을 직감하고 새로운 쥬라기 마스터로 임명한다는 내용이죠. 조이드 와일드의 2기에 해당하는 후속 애니메이션으로 2019년 10월 4일부터 2020년 10월 16일까지 TV도쿄 계열에서 오후 5시 55분에 방영했고, 메카닉 및 캐릭터 디자인이 과거 시리즈들과 비슷하게 회귀했고 1기에서 배제되었던 콕핏 기능과 밀리터리 요소가 다시 추가되었습니다. 또한 밀리터리 요소가 다시 추가된 것의 영향으로 내장형 무장만이 아니라 외장형 무장도 조이드에 장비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되었는데, 이는 해당 부분들을 개발진들이 와일드를 본 아이들이 한 살 더 먹게 되면 관심을 가지게 될 영역이다 라고 판단했기 때문이라고 하죠. 그래서인지 전투 장면이 더 치열해지고 박진감 넘치고 크기도 더 거대해졌죠. 전작보다 발전한 CG가 호평이고 제노스피노와 오메가 렉스 같은 거체들을 잘 표현했으며 전투 장면도 전작보다 더 치열하고 영상미가 넘치고, 특히 마지막 화에서 제로 그라이지스의 전탄 발사 연출은 경이로울 정도라고 하죠.